리포머 풀 시퀀스 알려드릴게요. 천장을 보고 누워서 두 손은 hand strap을 잡고 앞으로 나란히, 다리는 tabletop 자세. 다리를 사선으로 길게 뻗어주시면서 스트랩을 잡은 두 손은 골반 옆으로 내려주세요. 요추의 안정화를 위해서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까지만 다리 뻗어주세요. 그래도 허리가 계속 뜰 경우에는 다리 각도를 조절해서 다리를 천장 위로 펴주실 거예요. 다리를 펴낸 상태에서 다리 하나씩 내려주고 올려주고 반복하기 scissors 동작 시행할게요. 스트랩을 팔꿈치까지 내려주고 genie arm 자세, 다리는 tabletop 자세. 상체는 흉추를 말아 올리며 내 팔꿈치랑 무릎이랑 만나도록 알처럼 말아주세요. 날개뼈 끝자락까지 띄워 올릴 수 있도록 상체 말아 올라갈게요. 상체 올라온 상태에서 다리를 사선으로 길게 뻗어줬다 당겼다 반복해주세요. 목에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복부 힘으로 상체 올리며 다리를 천장 위로 길게 뻗어주실게요. 이때도 마찬가지 목에 힘이 너무 들어오지 않도록 복부를 조금 더 조여주세요. 상체 올린 상태에서 다리를 scissors 동작으로 교차. 두 다리 붙여서 down, up, down, up 반복. Hand strap을 잡고 다리는 frog position, 손은 골반 옆으로 내려주며 상체 올라오면서 다리는 내전근 조이면서 길게 뻗어주실게요. 이때도 마찬가지 요추 안정화, 허리 뜨지 않도록 carriage에 꽉 붙여놓으세요.
시선은 내 무릎을 본다 생각하시면서 상체 올려주세요. 풋발을 밀어내며 꼬리뼈를 바닥으로 눌러내듯 상체를 뒤로 기울여줬다가 세워내며 다리 원위치 반복해주세요. 풋발을 밀어낸 상태에서 상체 down, up 반복해주세요. 다리 하나를 tabletop 자세 해주시고 들어준 다리 방향으로 흉추를 회전하여 열어주세요. 어깨에 과도한 긴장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시행해주세요. 옆으로 누워서 위에 다리를 footbar 앞쪽 끝자락에 뒤꿈치를 위치해 주실게요. 무릎과 발가락은 천장을 향하도록 고관절 외회전해 주시고 뒤꿈치로 footbar를 길게 밀어주실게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요추 커브 유지해 주시면서 길게 다리를 뻗어주세요. 무릎이 팍 펴지지 않도록 천천히 밀어낼게요. 무릎을 펴는 범위를 줄여서 속도 조금 더 up 해볼게요.
풋바에 있는 다리는 무릎 발가락 정면으로 놓고 아래에 있는 다리는 풋바 밑으로 길게 뻗어 준비하시고 풋바를 밀어내며 뻗어놓은 다리를 풋바에 가깝게 붙여주세요. 다리를 붙여줄 때 괄약근 조이면서 안쪽 내전근을 꽉 조여주실게요. 두 다리를 뻗어놓은 상태에서 아래에 있는 다리를 내렸다 올렸다 반복해주세요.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시행해주세요.
무릎을 꿇고 앉아 스트랩을 하나만 잡아주고 반대손은 뒷짐, 상체를 살짝 앞쪽으로 기울여준 뒤에 무게는 둔부에 실어주시고 팔꿈치를 접어 스트랩을 당겨주세요. 팔꿈치를 완벽히 접지 않고 살짝 구부린 상태로 스트랩을 당겨볼게요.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시행해주세요. 스프링을 조금 더 무겁게 해서 두 팔을 함께 사용할게요. 무릎을 꿇고 앉아 상체를 살짝 앞쪽으로 기울이고 두 스트랩을 잡고 손은 깍지 껴주세요. 체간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며 팔꿈치를 길게 펴서 스트랩을 앞으로 당길게요.
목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상부 승모근 과긴장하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헤드레스트에 다리를 길게 펴 앉아 스트랩을 잡아주세요. 활을 쏘듯 한쪽 팔의 팔꿈치를 뒤로 접어 당겨주시고 동시에 복부 힘으로 상체를 뒤로 기울여 주실게요. 반대팔은 앞으로 쭉 뻗어주신 상태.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시행해주세요. 스트랩을 X자로 교차해서 잡아준 뒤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하며 팔꿈치를 뒤로 접어 스트랩을 뒤로 당겨볼게요. 척추는 길게 키 커지는 느낌으로 세워주세요. 팔꿈치를 뒤로 보낸 상태에서 스트랩을 위로 당겨 올릴게요. 이때도 마찬가지 손목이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교차한 스트랩을 원위치 하시고 두 팔꿈치에 스트랩을 걸어준 뒤 90도로 접어 두 손바닥 마주보고 준비해주세요. 손바닥을 정면 보여주면서 가슴을 열어 등 근육을 조여주세요. 상체가 뒤로 기울지 않도록 복부 긴장 상태 유지. 가슴을 열어준 상태에서 팔꿈치를 옆구리로 조여주세요. Carriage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광배근을 사용할게요. 스트랩을 두 손으로 깍지 껴서 잡아주며 상체를 롤 down 해주세요. 다리 하나를 교차하면서 길게 앞으로 뻗어내고 복부를 수축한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 반복해주세요. 뒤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리를 반대로 교차한 뒤에 동일하게 시행할게요. 자, 일어나서 다리 하나를 shoulder rest에 대고 두 손은 골반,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 주시면서 shoulder rest를 밀어주시며 앉으세요. 무릎이 과도하게 나오지 않도록 엉덩이 뒤로 빼주면서 앉을게요. 낮은 자세 유지하며 shoulder rest를 당겼다 밀었다 반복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팔을 앞으로 뻗어내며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이고 shoulder rest를 밀어 앉아주세요.
다리를 교차해서 shoulder rest에 올려준 뒤 동일하게 shoulder rest를 밀어줄게요. 낮은 자세 유지하며 shoulder rest를 당겼다 밀었다 반복하세요. 조금 더 자세를 낮춰서 유지해 볼게요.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시행해 주세요.
다리 하나는 무릎을 접어 기구 틀에, 반대 다리는 shoulder rest에 기대어 무릎을 꿇고 앉아 준비하세요. 골반에 손을 얹어주시고 shoulder rest에 있는 다리를 안쪽으로 당겨오세요. 틀에 올려놓은 다리를 바닥으로 내려주고 엉덩이를 뒤로 뺀 상태에서 다리를 접고 shoulder rest를 안쪽으로 당기세요. 엉덩이가 들쑥거리지 않도록 자세 유지해주세요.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시행해 주실게요. 휴식 수고하셨습니다.